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는 서울 노원구 상계동 미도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북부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일사 타경 이육칠칠사 번입니다. 감정가는 팔억 팔천만 원이며 kb 부동산 평균가는 팔억 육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칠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입니다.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칠억 사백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칠천사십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노원구 상계동 미도 아파트 경매 물건은 칠 호선 중계역 이백칠십 미터, 일 호선 녹천역 팔백오십 미터 역세권 단지로 상천초등학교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노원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노원구 상계동 미도아파트는 백삼 동 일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칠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칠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재감정 가격으로 팔억 팔천만 원입니다. 변경 후 진행된 일 차 입찰에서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 가격인 칠억 사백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삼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칠천사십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미도 아파트 kb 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팔억 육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팔억 사천만 원, 상위 평균가는 구억 오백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육천만 원까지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미도 아파트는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에 준공된 총 상계동에 육백 가구가 입주한 단지입니다. 가구당 주차 대수는 영 점 팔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십오 층 중 일 층 삼십칠 평형 단일 평형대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삼 년 사월 이일에 설정된 구 플러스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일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구억 이천팔백사십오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전 소유자의 배우자가 점유 중인 것으로 체크되고 있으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다만 현재 고액의 미납관리비가 체크되고 있는 점 관리실을 통해 필히 확인 후 입찰 참고자료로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노원구 상계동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미도 아파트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해 십일월에 십사 층이 구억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노원구 상계동 미도 아파트 매물호가가 십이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노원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노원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율은 백삼 퍼센트, 매각률은 칠십칠 퍼센트, 경쟁률은 오 점 팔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노원구 상계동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노원구 상계동 미도 아파트 삼십칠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